안녕하세요. 라클이 아빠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오늘은 가족들과 펜션에 놀러왔어요. 마당에는 강아지도 보이고요. 방 안에는 이쁜 라클이 강아지도 있네요. 지금 한참 일어나고 싶어하는 시기라 한시도 가만히 있지 않아요. 라클이 같이 어린아이와 함께 여행 가는 게 여간 쉬운 일이 아닙니다. 평소에 보던 것들과 다르게 새로운 것들이 더욱 자극이 됩니다. 아이가 다칠까봐 한시도 눈을 돌리지 못하는 게 현실이죠. 라클이는 딸기를 좋아합니다. 그래서 딸기로 평화를 찾아보려 노력 중입니다. 결론은 먹을 때뿐이지 엄마 아빠는 아무 일도 못해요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돌이 가까운 아이와 여행 갈 때 필수템으로 가져가야 하는 물건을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. 그것은 바로 오징어입니다. 지금부터 오징어 치발기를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. 오징어 한 조각이면 가족의 평화가 보장되니 만드는 법도 끝까지 봐주세요. 오징어를 생으로 주면 너무 짠맛이 강해서 안 돼요. 우선 물을 끓입니다. 마른 오징어를 준비해 주시고요. 물이 끓으면 마른 오징어를 넣어주세요. 라클이 엄마는 1분 정도 짠물을 빼줍니다.
물기를 닦아주시고 조금 있으면 오징어가 다시 딱딱해져요. 그때 먹기 좋은 크기보다 조금 더 크게 잘라줍니다. 자, 이제 시식을 해볼까요? 이가 가려울 때 치발기로 사용해본 적이 있는데 마른 오징어에 집중하느라 가만히 있는 걸 보고 여행 갈 때는 언제나 마른 오징어를 사서 가는 편입니다. 아무리 좋은 아이템이라도 주의가 필요합니다. 오징어가 딱딱하니 입 주변이 빨개질 수 있어요. 너무 작은 오징어나 다리 쪽은 피해주세요. 몸통이 좋아요. 장시간 사용은 무리입니다. 30분 이상 치발기로 쓸 때 마른 오징어가 생물이 될 정도가 되면 다른 오징어로 교체해주세요. 이때 오징어를 빼앗긴 아이는 나라 잃은 서름으로 울게 될 겁니다. 집에서도 치발기로 사용하면 좋아요. 오징어로 평화를 찾은 엄마 아빠는 이제 맛있게 식사를 하시면 됩니다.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 행복한 하루 되세요.